3일에 한 번? 아니에요. 그러면 일주일에, 아우, 아니라니까요. 이상하다. 제가 지금 이거 준비하고 있는데 이 꼴이 보니까 당신 분명히 행복한 것 같은데 그랬더니 아니요, 지금 하러 가는데요 하면서 이렇게 <laughs> 지금 하러 간다고. 지금 아무리 행복해도 뭐 일주일에 한 번이건 이주일에 두 번이건 한 달에 한 번이건 지금 하러 가는 것보다 행복한 게 어디 있겠습니까? 자, 저도 지금 가슴 졸이고 있었습니다. 자, 이 노래 무조건 여러분들이 자, 다 행복하시고 또 이거 노래 한두 곡 끝나고 나면은 또 진행할 건데 잘 되시길 바라면서 무조건 한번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박수도 연락에 치면서 자, 박수! 짜라짜라짜라짜 짜라짜라짜라짜 짜짜라짜라짜라 짱짱짱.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오케이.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달려갈 거야. 짜짜라짜라짜라 짱짱짱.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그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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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 박수, 에너지 박수, 에너지 좀 올려주세요. 에너지 박수. 아이고, 우리 김교수 회장님이 일어나셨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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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싸. 짜짜라짜라짜라 짱짱짱. 내가 필요할 땐 나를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오케이 밤에도 오케이. 언제든지 달려갈게. 다른 사람들이 나를 부르면 한참 생각해 보겠지만 당신이 나를 불러준다면 무조건 무조건이야. 자, 다 같이 갑시다. 빡빡빡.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당신을 향한 나의 사랑은 그 사랑이야. 태평양을 건너 대서양을 건너 인도양을 건너서라도 당신이 부르면 달려갈 거야. 무조건 달려갈 거야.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아우, 좋습니다. 앵콜 할 거예요. 그렇지 않아도. <laughs> 자, 우리가 다 아는 얘기지만 금 중에 금도 좋고 소금도 좋고 가장 좋은 금은 지금이라고 알고 계시죠? 어떤 남편이 이렇게 좋은 얘기를 듣고 아내에게 문자를 보냈답니다. 여보, 다 있어도 지금이 가장 행복한 게 최고라고 하는데 우리 지금부터 행복하게 삽시다. 그랬더니 웬일? 아내한테 문자가 까똑! 그리고 금방 오더래요. 그래서 문자를 딱 보니까 지금 됐고 현금 입금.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뭐니 뭐니 해도 머니인 것 같은데 진짜 부자가 되려면 부자 옆에 함께 다녀라. 그런 말이 생각나요. 저도 여기 보니까 막 뭐가 막 이렇게 뭉글뭉글하면서 올라오는 거 보니까 분명히 여기는 부자들이 이렇게 모이는 그런 자리인 것 같습니다. 자, 현금 지금 입금. 오늘 행복하신 거죠? 자, 제가 건배제의 한번 알려드리고 또 건배제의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자, 잔을 한번 들어주세요. 잔을 한번, 예, 잔을 한번. 원래 이 건배제의는 우리 회장님이 나오셔서 하셔야 되는데 제가 미리 여러분들에게 좋은 에너지가 되는 건배제를 한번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오늘 건배제의는 비행기로 하려고 합니다. 뭘로 한다고요? 무엇으로 한다고요? 비행기. Airplane. 비행기. 자, 비행기. 자, 비행기로 할 거예요. 자, 비행기 삼행시입니다. 비행기는 뭐냐면 비전을 가지고 행하면 기적이 온다. 아주 좋은 말이죠. 일단 잔을 들었으니까 박수는 못 치고 좋은 말 했을 때 와, 아까 심장에 좋은 아발음 함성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비행기 좋은 말이죠. 이야, 아우, 좋습니다. 저는 이 비행기라는 건배제를 하기도 하고 어디 가서 알려줄 때마다 진짜 에너지가 엄청 되는 거를 정말 느껴요. 비전을 가지고 행하면 기적이 온다. 바로 이 자리가 비전을 가지고 행하면 기적을 이루는 자리가 아닌가 싶어요. 자, 제가 비행기 하면 여러분들은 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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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아주 고음으로 샤우팅이라고 하는 거 있어요. 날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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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제 해주시면 됩니다. 자, 팀하고 같이 하세요. 자, 팀하고 같이. 자, 여기 보니까 무슨 내빈석도 있고 이름이 다 어디 이렇게 다 있어요. 다음번에 오면은 제가 확실히 알 것 같아. 자, 건배 준비!
서로 팀을 쳐다봐, 팀을. 팀끼리, 팀끼리. 자, 제가 비행기 하면 날자, 날자, 날자 하시는 겁니다. 자, 비행기! 어느 팀이 가장 목소리가 크던가? 제가 보니까 맨 앞에 있어서 그런가? 자, 다시, 아니, 한번 들어보자고. 제가 맨 앞에 있어서 크게 들리는지. 자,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비행기 하면 날자, 날자, 날자. 인구는 지금 5분이에요. 자, 비행기! 근데 왜 저쪽 팀인 줄 알고 저기서